한국 최초 노벨문학상 수상이라는 반가운 소식에 서점가에선 한강 작가의 작품이 품절 대란을 일으켰는데요. 공공도서관에서도 대출이 폭증하자 한강 작가의 주요 작품을 특별 전시하는 등 분주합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강 열풍은 노벨문학상 수상자 발표 이후 지속되고 있습니다. 서점가에서 실물책을 구하기 힘들어지자 도서관 소장 작품도 대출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열기가 이어지자 부산 지역 53곳 공공도서관마다 한강 특별전시를 시작했습니다. 부산의 한 도서관 2층 특화 자료실에서는 채식주의자, 소년이 온다, 작별하지 않는다 등 한강 작가 작품 16종 31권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전시된 책을 통해 작가의 다양한 작품을 접할 수 있어 시민들 반응도 뜨겁습니다.
최근에 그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을 듣고 상당히 개인적으로 많이 놀랐으며 또 국가적으로도 상당히 센세이션을 일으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한강 작가의 그 작품 중에서 그 채식주의자 작품을 읽게 되었습니다. 전보다는 좀 독서 시간이 좀 늘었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들의 독서 열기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되게 대단하신 것 같고 또 평소에 책 읽는 거 굉장히 또 싫어하는데 한번 읽어볼까라는 생각도 하게 됐고.
실제 전국 공공도서관에서 한강의 책을 대출한 사례는 10월 9일 13건에 불과했지만 노벨상 수상 이후 10월 11일에는 7,100여 건을 넘어섰습니다. 1000% 이상 늘어난 것으로 수상 전과 비교하면 대출 건수가 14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주요 독자층은 남성보다 여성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연령별로 살펴보면 40대, 50대, 30대, 60대 순이었습니다. 독서의 계절에 들려온 노벨상 수상 소식, 독서 문화 활성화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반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책 읽는 시간이 늘어나길 바랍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채널 BTV.